안녕하십니까. 김아나의 뉴스톡톡 김아나입니다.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기사는요, 오센의 장우영 기자님 기사고요. 기사 제목, 이휘재 측근 은퇴 아닌데 마음 안 좋다라는 제목의 기사입니다. 기사 소개해드릴게요. 방송인 이휘재가 큐브엔터테인먼트와 전속계약이 만료된 가운데 캐나다에서 아내 문정원, 쌍둥이 아들과 잠정 휴식 중인 가운데 은퇴설까지 제기됐습니다. 하지만 은퇴설은 사실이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. 십사 일 이휘재의 측근은 오센에 은퇴가 아닌데 기사가 은퇴 수순을 밟는 게 아니냐는 식으로 나와서 마음이 좋지 않다고 전했습니다. 이휘재가 큐브엔터테인먼트와 전속계약 종료 후 소속사 없이 캐나다로 떠난 사실은 지난 십삼 일 오센 단독 보도로 알려졌습니다. 이휘재는 새 소속사를 알아보거나 이적 없이 가족들과 함께 캐나다에 거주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이와 관련해 큐브엔터테인먼트 측은 이휘재 씨가 팔월에 가족들과 캐나다로 여행을 갔다. 오래전부터 준비했던 계획이다. 여행을 위해 방송도 정리하면서 시간을 보-, 보냈다. 데뷔 삼십 년 동안 제대로 쉰 적이 없어 가족들과 소중한 시간을 보내기 위해 떠난 여행이라고 설명했습니다. 이휘재는 최근 모친상을 당하며 잠시 한국에 돌아왔지만 별도의 활동 계획 없이 소속사와 전속계약을 마무리하고 다시 가족들과 캐나다로 돌아갔습니다. 소속사 계약 만료와 새 소속사 없이 캐나다로 돌아갔다는 점을 들어 일각에서는 이휘재의 은퇴설이 제기됐습니다. 이휘재가 캐나다에서 시간을 보내고 있는 만큼 거취도 결정되지 않았기에 은퇴 수순을 밟고 있는 게 아니냐는 추측이었습니다. 하지만 이휘재는 은퇴를 계획하지 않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측근은 은퇴가 아닌데 기사가 은퇴 수순을 밟고 있다는 쪽으로 나와서 안타깝다고 전했습니다. 진짜 이휘재 씨가 캐나다로 간 게 제가 봤을 때는 자의로 일단 갔겠지만 어쩔 수 없는 그런 선택이지 않을까? 어, 이런 생각이 들어요. 어. 참 뭐 본인 때문이기도, 본인이 가장 잘못했죠. 진짜로 굉장히 실망스러운 모습을 많이 보였던, 음, 그런 선수, 어, 그런, 음, 연예인, 음, 선수가 왜 나와? <laughs> 어, 또 이휘재 씨가 또 한때 선수라는 별명이 있었어가지고. 음. 하휴, 일단 캐나다에 가서 가족들하고 사는 건 참 좋은 일이죠, 인간적으로서는. 근데 이제 방송계에선 사실 저도 별로 보고 싶지 않은 그런 연예인이긴 해서, 음, 약간 밉상이잖아요. 특히 성동일 씨한테 그 연기 대상인가 했었던 것은 진짜 옛날 구십 년대식의 어떤 그런 방송, 음, 끄집어낸 트집을 잡는, 아, 꼴불견이었습니다. 어쨌든 뭐 방송계에서도 그래서 사실 이휘재 씨를 많이 안 써주고 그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방송이 없으니까 가는 모습이 아니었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, 음, 그래요.
어쨌든 뭐 음, 캐나다에서 행복한 삶 보내길 바라겠고요. 저는 또 다시 보고 싶지 않네요. <laughs> 지금까지 김아나였습니다.